안녕하세요. Likesweetmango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2주에 걸쳐서 자라랑 그 다음에 망고에 대한 2019년 봄 그리고 summer에 대한 하울을 했었어요. 또 오늘은 약속한 대로 H&M 하울을 하려고 합니다. 예! 이게 이제 한국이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봄보다는 여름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제가 고른 옷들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H&M은 여러분 가장 저렴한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렇게 망고나 자라보다. 그리고 사실 옷이 질이 조금 나쁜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잘 고르면요, 여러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멋진 트렌디한 그런 의상들을 고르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 만들었고요. 네, H&M에서 뭘 사야 될지 모르시겠는 분들 오늘 제 비디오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Let's start! 네, 첫 번째 보여드릴 옷은요, 여러분, 따단! 네, 이 블라우스와요, 그 다음에 이 치마예요. 이 두 가지 옷은요, 여러분, H&M의 Conscious라는 그 라인에서 나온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들은 보통 제가 알기로는 재활용된 그렇게 섬유로 다시 옷을 만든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요, 일단 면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문양이 있어요, 여러분. 그 러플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젖어 있고요. 그리고 팔도 이렇게 너무 풍성하고 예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치마는요, 치마는 이렇게 두 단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예쁜 펀칭 장식도 있고, 그리고 옆 밑에는 이렇게 러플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장이 아주 짧지 않아서 별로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벌을, 이게 세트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비슷한 질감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색깔은 거의 완전히 똑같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뭔가 비슷해서 이렇게 같이 입으면 여러분 너무 예뻐요. 네, 되게 약간 클로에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H&M에서 옷을 살 때 이렇게 같이 DP가 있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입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두 벌을 구해봤답니다. 두 벌을 이렇게 샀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거는요, 여러분 또 제가 굉장히 여름에 사랑하는 점프수트랍니다. 그리고 이 jumpsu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벨트가 있어서 허리를 한번 이렇게 잡아주니까 좀 더 여성스러움이 돋보이겠죠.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짧아요. 복숭아 뼈 위까지 올라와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통바지잖아요. 통바지지만 스트라이프 문양이 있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름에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으시지만 멋스럽게 보이실 때 이러실 때 이렇게 jumpsuit 입어주시면 항상 너무 그냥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jumpsuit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시원한 리넨 소재여서 여러분께 추천해요. 여러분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드레스는요, 되게 찰랑찰랑한 예쁜 여름 롱 드레스예요. 보세요. 위에는 이렇게 예쁜 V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등은 이렇게 파져 있고, 그리고 치마는요 이렇게 주름 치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예쁘고요. 너무 여성스럽고 약간 여신이 된 듯한 그런 디자인이랍니다. 근데 길이가 아주 길지 않아요. 제가 지금 165cm인데 지금 X small 입었거든요. 그랬더니 딱 그 발까지 오는 기장이어서 끌리지도 않고 그렇게 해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롱 드레스예요. 그리고 문양도 여러분 이렇게 화이트 색상에 이렇게 베이지랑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튀지 않지만 튀는 그런 색깔 약간 이렇게 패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트라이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옷은요 여러분 그냥 평소에도 입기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휴가 가셔서 또 이렇게 바닷가에서 이렇게 <laughs> 치마 날리시면서 입으셔도 굉장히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드레스도 저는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요 이렇게 white blouse와 그 다음에 화이트와 베이지가 섞인 스트라이프 문양의 롱 스커트를 한번 이렇게 매치해봤어요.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 가운데는 쫄쫄이 같은 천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팔은 이렇게 백설공주 <laughs> 퍼프 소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몸에 굉장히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여기가 가슴 부분과 이 허리 라인이 이렇게 핏이 되면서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소매는 약간 과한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되게 소녀스럽고 사랑스럽고 그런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입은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컨셔스 라인에서 나온 건데요. 보통 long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이렇게 공주 같은 너무 좀 로맨틱한 그런 게 많은데 이거는 저는 되게 조금 약간 통바지 느낌의 그런 느낌의 이 스커트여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굉장히 예뻐요. 또 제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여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그래서 저는 약간 언밸런스하지만 이렇게 약간 공주 같은 이 블라우스와 이 약간 모던하지만 약간 뭐라 그러죠? 이렇게 모던하지만 로맨틱한 그런 치마를 한번 이렇게 매치시켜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입고 나가면 이것도 되게 멋스러울 것 같지 않나요? 뭔가 조금 특이하지만 예쁜 멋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런 스타일 시도해보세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의상은 예쁜 고무줄 하지만 롱 쉬폰 스커트예요, 여러분. 문양을 보시면요, 이렇게 예쁜 잔잔한 꽃 문양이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옐로우 색상이 유행인 거 아시죠? 근데 너무 샛노랑이 아니라 이렇게 연한 노란색이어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너무 튀지 않지만 그래도 화사한 그런 옐로우 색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프릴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약간 좀 재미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스러움을 좀 더 강조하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제가 입었던 이 white blouse랑 한번 매치를 시켜봤는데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항상 화이트랑 그 다음에 옐로우는 잘 어울리잖아요. 되게 화사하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입으면 봄이나 그 다음에 지금 여름에 굉장히 예쁜 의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휴가 갔을 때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나 여성스럽고 그리고 살랑살랑 그런 예쁜 패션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색깔이 어떤 색깔인가요? 분홍색, 핑크색이죠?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번에 약간 연핑크로 된 그 원피스를 한번 골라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꽃문양이 유행이고 또 여름이나 봄에는 이게 꽃문양이 너무 화사하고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가운데는요, 이렇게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움이 강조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치마 끝단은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약간 짧고 옆에는 조금 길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걸을 때마다 다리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되게 이렇게 살랑살랑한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런 옷은 또 굉장히 이제 얇고 그러니까 한여름에 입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결혼식 가실 때 여러분 이런 거 입으셔도 굉장히 돋보이고 여성스럽고 차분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원피스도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옷은요, 그냥 심플 화이트 드레스예요. 이 가슴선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파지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좀 boring하지도 않는 딱 알맞게 이렇게 파인 옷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단추가 아래까지 쭉 연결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위에 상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핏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이 약간 있어서 너무 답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몸에 맞게 조금 이렇게 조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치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퍼지는 치마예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지만 또 여성스러워 보이는 그런 원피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소재는 이게 지금 면 100%이고요. 근데 너무 얇지 않아서 화이트 색상이지만 속옷이나 그런 거가 잘 비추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게요, 사실 아주 좀 평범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또 화이트 색상이고 그리고 또 평범하기 때문에 여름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네 나갈 때 입을 수도 있고요. 밖에 그냥 도시 시내에 입고 나갈 수도 있고 또 휴가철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갖고 계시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합니다, 여러분. 하얀 심플한 화이트 드레스. 여러분, 여름하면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뭐죠? 수영복. <laughs> 저는 비키니도 많이 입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원피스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잘 골라 입으면. 그리고 제가 브랜드 이름은 까먹었는데 되게 수영복 브랜드 중에서 유명한 곳에서 요즘에 약간 이렇게 물결 무늬로 나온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에도 물결 무늬, 그리고 엉덩이, 다리 부분도 이렇게 물결 무늬예요. 그리고 색깔은 저는 지금 이렇게 베이지를 샀는데요. 약간 스킨 톤이죠. 근데 검은색도 있어요. 근데 저는 검은색이 잘 안 어울리는 편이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예쁜 스킨 톤으로 샀답니다. 그리고 지금 가슴 부분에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어서요. 이렇게 젖꼭지나 그런 게 비칠 위험은 없고요. 그 다음에 다리가 길어 보이도록 이렇게 선이 되어 있어요. 다리선이 위치가 되어 있어서 제가 입어봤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스킨톤이어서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여성스럽고요. 오히려 스킨톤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더 섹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원피스, 수영복, 그리고 약간 심플하지만 예쁘고 귀여운 스타일 찾는 분이시면 이 스타일 한번 입어보세요. 저는 이거 강추입니다. 오래 많이 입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추천할 거는요, 샌들이에요. 이 샌들은 지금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줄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도 줄로 되어, 발등도 줄로 되어 있다가 이 나머지 줄은 이렇게 종아리에다가 묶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 저 비슷한 게 있어서 이거는 사실 소장을 안 할 건데, 이런 게요, 여러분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일단 이게 베이지 색깔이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높지만 통굽이어서 그래도 좀 편하게 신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줄을 종아리에 이렇게 묶음으로써 약간 포인트도 되고요. 그리고 약간 섹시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이렇게 특히 하얀색, 화이트 색상이랑 입으셨었을 때 좀 지루함을 없애주는 그런, 뭐라 그러죠? 네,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추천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원래 정 사이즈는 38 사이즈 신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치수 크게 신었어요. 왜냐면 H&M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 조금 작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고르실 때는 조금 한 치수 크게 신으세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스킨 톤 샌들 저 추천합니다. 활용도가 높으실 거예요. 다리가 길어 보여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제 2019년 spring summer H&M haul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예쁜 옷 많지 않나요? H&M에? 네, 그래서 가격이 다른 상표에 비해서 약간 저렴하고 이러니까 여러분 잘 보시고, 특히 제가 오늘 이렇게 추천한 옷들 구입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H&M에서 예쁜 쇼핑 하시고요. 2019년 여름 예쁘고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또 봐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